대한민국의 항공산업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 왔습니다. 그 중심에는 바로 T-50 골든이글과 FA-50 파이팅 이글이 있습니다. 이 두 기체는 단순한 훈련기와 경공격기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시장에서 독자적인 입지를 구축하게 만든 상징과도 같습니다. T-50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협력하여 개발한 초음속 고등훈련기로 차세대 전투기를 조종할 파일럿을 양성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. 한국은 1990년대 후반부터 자체 전투기 개발 역량을 키워야 한다는 필요성을 강하게 느꼈고, 그 결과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훈련기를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. T-50은 처음부터 단순한 훈련기로 머무르지 않았습니다. 기본 설계 자체가 F-16과 같은 고성능 전투기의 특성을 계승했기 때문에 차세대 전투기에 필요한 모든 훈련 과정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. 조종석의 디스플레이와 조작 체계는 현대식 전투기와 거의 동일하게 설계되었고, 기체의 기동 성능 역시 실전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맞추어졌습니다. 이러한 특성 덕분에 T-50은 단순한 교육 도구가 아니라 실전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. FA-50은 T-50을 기반으로 개발된 경전투기이자 다목적 전투기입니다. 한국은 단순히 훈련기를 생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전장에 투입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전투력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. FA-50은 강력한 레이더와 무장 체계를 장착하여 공대공 미사일, 공대지 미사일, 정밀유도 폭탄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속도는 마하 1.5에 달하며 작전 반경은 약 1850km에 이르러 주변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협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공군은 FA-50을 통해 값비싼 중형 전투기를 대체할 수 있는 경제적인 옵션을 확보했습니다. 또한 필리핀, 태국, 이라크, 폴란드 등 여러 국가가 FA-50을 도입하면서 한국은 세계 방산 시장에서 강력한 수출 경쟁력을 입증하게 되었습니다. 특히 폴란드는 FA-50을 통해 노후화된 소련제 전투기를 빠르게 대체하며 유럽 내에서 중요한 안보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한국은 단순한 구매와 판매 관계를 넘어 훈련, 유지보수, 장기적인 군사 협력까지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. T-50과 FA-50이 가지는 또 다른 의미는 자주 국방의 상징이라는 점입니다. 과거 한국은 항공기 대부분을 해외에서 도입해야 했지만 이제는 자체적으로 설계, 개발, 생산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. 이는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국가 안보를 스스로 지켜낼 수 있다는 자부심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나아가 이러한 경험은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-21 보라매 개발로 이어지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. 세계적으로 볼 때 T-50과 FA-50은 훈련기와 경전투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일부 국가는 값싼 훈련기를 원하고 또 다른 국가는 값비싼 전투기를 구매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이러한 국가들에게 T-50과 FA-50은 최적의 해답이 됩니다. 합리적인 가격과 신뢰할 수 있는 성능, 그리고 한국이 제공하는 체계적인 훈련과 지원 프로그램은 많은 국가들의 선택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FA-50은 현대전에 요구되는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도 충실히 반영했습니다. 데이터 링크를 통해 아군 항공기 및 지상 통제소와 실시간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며 정밀유도 무기를 사용하여 최소한의 피해로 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AESA 레이더와 첨단 항전 장비가 업그레이드되면서 더욱 강력한 전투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이는 FA-50이 단순히 값싼 대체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. 이 기체의 또 다른 장점은 유지비와 운용비가 비교적 낮다는 점입니다. 첨단 전투기는 막대한 예산을 요구하기 마련인데 FA-50은 적은 비용으로도 효율적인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어 중소규모 국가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. 특히 조종사 양성과 전투 투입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다는 점은 세계적으로 드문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FA-50과 T-50은 단순히 한 나라의 항공기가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신뢰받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한국은 이 기체를 통해 방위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고, 더 나아가 국산 무기의 세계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. 많은 나라가 한국을 통해 항공기술 협력과 방산 협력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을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. 궁극적으로 T-50과 FA-50은 한국이 걸어온 도전과 성장의 이야기이자 미래로 나아가는 희망의 상징입니다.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니라 한 국가의 기술력과 의지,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수많은 조종사들이 T-50에서 비행을 배우고 있으며 수많은 공군들이 FA-50을 타고 작전에 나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한국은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항공산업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 왔습니다. 그 중심에는 바로 T-50 골든이글과 FA-50 파이팅 이글이 있습니다. 이 두 기체는 단순한 훈련기와 경공격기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시장에서 독자적인 입지를 구축하게 만든 상징과도 같습니다. T-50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협력하여 개발한 초음속 고등훈련기로 차세대 전투기를 조종할 파일럿을 양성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. 한국은 1990년대 후반부터 자체 전투기 개발 역량을 키워야 한다는 필요성을 강하게 느꼈고, 그 결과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훈련기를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. T-50은 처음부터 단순한 훈련기로 머무르지 않았습니다. 기본 설계 자체가 F-16과 같은 고성능 전투기의 특성을 계승했기 때문에 차세대 전투기에 필요한 모든 훈련 과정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. 조종석의 디스플레이와 조작 체계는 현대식 전투기와 거의 동일하게 설계되었고, 기체의 기동 성능 역시 실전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맞추어졌습니다. 이러한 특성 덕분에 T-50은 단순한 교육 도구가 아니라 실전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.
FA-50은 T-50을 기반으로 개발된 경전투기이자 다목적 전투기입니다. 한국은 단순히 훈련기를 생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전장에 투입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전투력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. FA-50은 강력한 레이더와 무장 체계를 장착하여 공대공 미사일, 공대지 미사일, 정밀유도 폭탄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.